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주춤하네요. 우리 음봉 음봉으로 눌러주었습니다. 내일이면은 우리 이 12월 달에 첫 거래일인데 우리 12월 다시 음봉으로 주가가 이 주춤 내려온다면 우리 이 기회가 다시 옵니다. 바로 우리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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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3음봉 패턴이 또 완성이 되는 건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3음봉 패턴 바로 이 순간이죠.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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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3일째 눌러주고 급등, 또 여기에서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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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째 음봉 나와주고 또 급등이 나갔던 것처럼 우리 이렇게 하루 이틀 이 3일 바로 이 3일째는 우리 반등 타이밍이 나와요. 우리 여기서도 음봉 음봉에서 양봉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 흔히 주식시장은 우리 3일 약정으로서 이 3일 올라가면은 이렇게 음봉 보세요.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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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올라가면 음봉이 또 나올 수가 있고, 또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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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빠져버리면 이제는 또 양봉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 자, 우리 여기 주춤하면은 바로 우리 여기 중요한 가격 지지라인, 우리 지지라인까지 또 내려오는 거죠. 자, 우리 여기 지지라인으로 보면은 제가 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 가격 정확하게 우리 계속해서 아래꼬리 아래꼬리 바닥을 형성했었던 구간들, 자, 우리 여기 정확하게 아래꼬리가 달리고 아래꼬리가 달리고 여기도 아래꼬리, 이번에 다시 여기까지 주춤한다. 그러면 우리 여기는 또 이 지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순간들 우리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 여러분들께 미리 미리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여기 벌써 몇 번째예요. 그죠? 우리 여기에서 급등, 또 여기에서도 급등, 여기에서도, 자, 우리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순간은 여러 차례가 있었어요. 그죠? 이러한 순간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수익 나다가 내려오고 수익 나다 내려오고 지금 얼마나 많은 이 후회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도록, 그죠? 또 우리 지금 수익이 안 나고 많이 이 소외되신 분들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우리 후속주 삼성전자처럼 갈 수 있는 우리 후속주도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이러한 지지부진한 순간에서는 우리가 단기 단타로도 수익을 꾸준히 내면 됩니다. 자, 우리 단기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 가운데 이따가도 좀 살펴보겠지만은 우리 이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패턴, 바로 이 V자 매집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 V자 매집 패턴이라고 하면 우리 분봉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우리 분봉상 흐름을 보면은 바로 이러한 순간들, 우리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내려오면은 끌어올리고 내려오면 끌어올리고 이와 같은 모습들, 결국은 주가가 내려왔더니 끌어올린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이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매수세가 들어온다. 내려왔더니 끌어올리고 내려왔더니 끌어올리고 이렇게 V자 매집 패턴이 나오면 결국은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최근에 이와 같은 패턴을 그렸던 적이 또 있었고, 그 전에 이 구간도 보세요. 우리 급등하기 전에도 여기에서 주춤하고 주춤하고 할 때마다 강력하게 우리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자, 좀 더 과거로 가면은 또 우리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자, 우리 여기에서도 보면은 우리 주가가 내려왔다가, 그죠? 내려왔을 때 바로 끌어올리는 모습들, 이와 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우리 급등, 또 우리 여기서도 급등 나가는 모습들, 이러한 것들은 우리 매집 패턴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고, 최근에도 이와 같은 매집 패턴을 그렸던 종목 하나 보면은 우리 원익홀딩스. 자, 우리 원익홀딩스가 최근에 우리 여기 바닥에서 상당히 강하게 20% 이상 상승이 나왔던 건데, 자, 우리 이것도 분봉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 매집 패턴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바로 이러한 순간들이죠. 주가가 내려왔더니 끌어올리고 내려왔더니 끌어올리고 정확하게 나오죠. 주춤했다가 주춤했다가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우리 강력한 상승, 우리 여기 저점에서 여기까지 25%나 급등이에요. 카카오도 이와 같은 V자 매집 패턴이 계속해서 나왔고, 우리 이번에 다시 주춤, 우리 이 주가가 내려왔어요. 이 순간 우리 여기 3일째 음봉 나오는 이 순간은 우리 이 기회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실시간 전략들, 우리 실시간으로 타이밍을 다 같이 공략을 합니다. 바로 여기 소통방을 통해서, 자, 우리 여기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최근에도 우리 24일 날, 자, 우리 지난 11월 24일 날 전략을 보시면은 우리 카카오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세요. 카카오 우리 아래 꼬리 계속해서 달리고 있다. 저점 매수세가 유입이 된다. 58,600원 밑으로는 살살 재매수 모아보세요 라고. 58,600원 이하 바로 우리 여기였어요. 여기서 공략했더니 또 우리 급등세가 나왔고, 또 내려오면은 또 우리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또 우리 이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원익홀딩스도 우리 여기에서 다 공략을 드렸죠. 20,500원에서 20,800원. 자, 우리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공략을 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아까 순식간에 급등, 우리 여기 20,500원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25,000원까지 주가가 우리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 우리 이 타점 우리 실시간으로 여러분들도 함께 공략을 하고 있고, 우리 여기 소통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기 소통방 우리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010-2557-3379 이쪽으로 카카오 소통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소통방 참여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링크를 통해서 우리 입장하실 수가 있고, 입장을 잘 못하시는 분들 우리 카카오톡 텔레그램 사용을 안 하신다 이러신 분들은 우리 문자는 하시죠. 문자로도 정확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와 같은 전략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상단의 번호로 카카오 카카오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자, 우리 이와 같은 타이밍 완벽하게 잡아드렸고, 또 다시 지금 카카오 타이밍 다시 주춤하고 있다. 우리 여기 강력한 바닥 구간, 우리 여러 차례 저점을 형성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크게 빠지기보다는 하락보다는 우리 지지하고 다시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 여기가 우리 이 기회다라는 말씀. 자, 우리 여기에서 이 지지부진한 순간에서는 우리가 이 단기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했듯이, 우리 최근에도 단기 단타 종목으로 ABL 바이오가 우리 순식간에 우리 대박, 순식간에 100%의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것도 바로 이 V자 매집 패턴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우리 분봉상 흐름을 잠깐 보면은 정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자, 우리 최근의 흐름 분봉을 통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자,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지난번 여기 정확하게 보이죠? 우리 주가가 주춤했다가 바로 끌어올리는 모습들, 이와 같은 매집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눌러줄 때 우리가 공략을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순간들 우리 공략 의견을 드렸더니 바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순식간에 우리 강하게 우리 급등이 나왔고, 바로 우리 이러한 순간들 이 V자 매집 패턴 카카오도 지금 나오고 있다. 우리 이 V자 매집 패턴을 활용한 타이밍 여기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는 가운데, 우리 ABL 바이오도 지난번 11월 11일 날에, 자, 11월 11일 날 전략을 보세요. 우리 여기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은 ABL 바이오 우리 V자 반등 강하게 세력 신호가 떴다라고 하면서 98,000원 이하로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등 순식간에 우리 100%가 나가는 이렇게 단기 단타 종목도 나왔는데, 우리 이렇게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말씀드린다라고 했듯이 우리 카카오 소통방 또는 카카오라고 알려주시면 다양하게 다 말씀을 드리죠. 자, 결국은 이와 같은 타이밍 우리 단기 단타로도 큰 수익을 냈고, 자, 카카오가 계속해서 우리 지지부진하잖아요. 우리 단기 단타 종목. 자, 한 종목 더 조금 말씀을 드려본다면 우리 피트플레이도 우리 대박을 준 종목이었습니다. 자, 우리 이 종목 요거 SGA라는 종목인데 사벽이 변경이 되었어요. 여기 바닥에서부터 우리 300% 누르고 또 다시 400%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죠. 결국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도 하루에도 10%, 20%의 변동성, 이러한 순간에서 우리가 단기 단타 관점으로, 자, 우리 소통방에서 다 전략을 드립니다. 자, 우리 지난 7월 23일 날 잠깐 보시면은 우리 SGA에 대해서 아침에 관심 눌림시 노려야 된다라고 우리 8시 59분 장시작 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시작하고 제가 SGA 1950원에서 2000원 이 구간은 분할 매수 가능하다, 단기 단타로 접근한다라고 아침 9시 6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그날의 흐름 우리 분봉을 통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얼마든지 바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아침에 바로 이 구간 우리 1892원 9시 22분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잠깐 색칠을 요렇게 조금 해볼 텐데 아까 제가 몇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까? 9시 6분이었다라는 거. 분명히 SGA 1950원에서 2000원 9시 6분에. 자, 그런데 우리 시간을 보시면은 9시 22분 1892원이면은 충분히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충분히 우리 여기에서는 매수 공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이 되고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순식간에 25%나 단기에 고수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우리 또 급등이 나왔을 때는 매도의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죠. SGA 2400원까지 20% 폭등 중이다. 단기로 보는 만큼 챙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매도의 의견을 다 드렸죠. 10시 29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10시 32분에 2420원까지 결국 우리 여기 바닥 구간에서 순식간에 우리 25%나 급등을 했고 위와 같은 타이밍 우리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바로 순식간에 우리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 25%나 순식간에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우리 위와 같은 전략들 함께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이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소통방 참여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번으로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장중에도 우리 여기 변동성을 그리는 구간에서도 매일같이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최초 말씀드려서 우리 여기 300%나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바로 우리 여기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 공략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단기 단타로만 공략하는 단기 단타 소통방이 또 있습니다. 자, 왼쪽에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매일같이 종목을 드리고 있고 7월 18일 날에 말씀드렸던 SGA 종목 상한가죠. 그리고 더즌, 그리고 다날 이렇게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SGA 상한가까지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하루아침에 29% 우리 상승, 우리 10%에서 30% 이와 같은 급등 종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더즌 보세요. 더즌도 우리 주가 14%나 하루아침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종목은 계속해서 꾸준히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7월 10일 날에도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7월 10일 날에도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 다날, 그리고 SGA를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7월 10일 날 우리 SGA 주가 보세요. 어디였습니까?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7월 10일 날 우리 주가 600원이었어요. 600원에서 2,000원까지 지금 현재 300%나 우리 급등, 3배나 급등하는 이와 같은 대박 종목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날 헥토파이낸셜 보세요. 7월 10일 날 헥토파이낸셜 20%도 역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우리 다날은 그 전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거예요. 다날 7월 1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보시다시피 7월 1일 날 다날 이렇게 꾸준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다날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7월 1일 날에 말씀드리고 나서 우리 상한가까지 급등을 했고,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상한가 이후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50% 이상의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러한 구간들, 완벽한 타점들 21선, 21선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이밍, 이 타점을 꾸준하게 잡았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타이밍 매일같이 우리 공략을 하면서 우리 여기 단기 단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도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제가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했고, 이러한 순간에 우리가 단기 단타 관점으로도 우리가 매수부터 매도, 매수 매도 이 대응을 통해서 우리는 이 수익을 더 크게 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이것이 우리 또 월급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월급 프로젝트는 이따가 다시 말씀을 조금 드려볼 거고, 지금 현재 우리 카카오도 계속해서 우리 급등이 나왔던 이러한 순간들 우리 박스권을 그리고 있지만, 우리 이 구간에서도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우리 이 대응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지지부진한 순간 우리가 이 단기적으로 단기 단타 관점으로 또 수익을 내면 되고, 또 우리 소외되신 분들 우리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우리 후속주, 자, 우리 삼성전자를 지금 사면 안 돼요. 삼성전자처럼 갈 종목을 잡아야 되죠. 삼성전자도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우리 여기 박스권을 뚫으면서 큰 상승이 나왔는데, 우리 이런 종목들 우리 앞으로 기대되는 우리 이 후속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스타게이트 700조 후속주입니다. 바로 우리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후속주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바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로 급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총 우리 이 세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스타게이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오픈 AI하고의 초대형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 사업이 되겠고, 한화로는 약 700조 원 규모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바로 이 핵심 자원, 고대역폭 메모리와 웨이퍼가 해당이 되는데, 바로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강자의 참여 없이는 이 불가능한 프로젝트다라는 거죠. 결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협업을 통해서 결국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이 신고가 계속해서 이 급등이 나오는 배경인 거죠. 자, 우리 지금 협업 내용들 우리 오픈 AI하고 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우리 이 3사가 이 700조의 지금 협업 프로젝트다라고 했다시피 바로 우리 반도체, 고성능 저정력 반도체를 삼성에서 공급을 하고 하이닉스에서는 스타게이트의 HBM 반도체 공급, 디램 웨이퍼 기준으로 월 최대 이 90만 장을 공급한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 신고가, 하이닉스 신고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추격하시면 안 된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이 협력사를 우리는 이 공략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 상당히 조금 중요하고, 우리 과거에도 우리 08년도 우리 주도주 중에서 우리 차화정이라고 있었어요. 자동차 화학 정유가 있었고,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우리 시장에서 이끌고 있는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이 있듯이 그때 당시에 우리 차화정이라는 게 있었고, 바로 자동차, 현대차, 기아차가 우리 신고가, 완성차 업체가 신고가 급등을 했을 때 바로 우리 후발주자로 올라간 종목이 있어요. 바로 후발주자로 갔던 게 우리 이 부품주였다라는 거죠. 자동차 부품주들, 우리 자동차 부품에는 타이어가 있을 수가 있겠죠. 또 우리 브레이크, 또 핸들, 또 차량 시트, 또 우리 왔다 갔다 유리창 닦는 와이퍼, 이와 같은 우리 부품 만드는 회사들이 이 급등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 과거에 현대차, 기아차가 급등을 했고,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급등을 했고, 바로 우리 후발주자 부품주가 급등했던 것처럼 우리 이 후발주자, 바로 우리 이 협력사, 이 소부장 기업 가운데서도 우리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반도체 제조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우리 전공정 작업이 있고 후공정 작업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전공정 작업에는 바로 이 웨이퍼를 만들게 되는데, 우리 웨이퍼 제작, 이 웨이퍼라고 하면은 반도체를 만들 때 기본 재료가 되는 실리콘 원판을 뜻합니다. 자, 우리 이 실리콘 원판, 바로 우리 웨이퍼를 제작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공정이 있어요. 바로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공정을 펼친다라는 거. 바로 우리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공정, 우리 이 구간에서 바로 국내 유일 업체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검사 장비 국내 유일 개발 업체이기 때문에 바로 지금 현재 삼성 그리고 하이닉스 양사에다 이 검사 장비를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가가 당연히 우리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은 우리 과거에도 강한 상승이 나왔고 지금 현재 우리 1년여 동안 우리 바닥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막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는 시점, 우리 여기에서 주가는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직전 고점까지 5배, 이 5배에 달하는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최근에 우리 이 대량 거래, 우리 강력한 매집이 나오는 모습도 포착이 되었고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에요. 대량 거래가 터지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 우리 최근에 기관에서도 계속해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다른 종목도 하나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강하게 지금 급등이 나왔다가 최근에 우리 1년여 동안 우리 이 바닥 구간을 다졌고 우리 기관에서는 꾸준한 매집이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도 강력한 우리 매집이 들어와주고 우리 이 구간 이제 막 돌파를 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여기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온다. 바로 우리 신고가 돌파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 이 구간 빠르게 공략을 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늦으면 늦을수록 주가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올라갔잖아요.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우리 사지도 못하고 올라갔던 것처럼 우리 지금 이 순간 지나면 지날수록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우리 하루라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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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구간에서 미리 미리 공략을 해야 5배, 우리 10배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 종목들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를 꼭 해주시고 우리 총 1번, 2번, 3번 총 3종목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로 010-2557-3379 이쪽으로 대박 후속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우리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미리미리 우리 올라갈 종목 우리 미리 바닥에 있을 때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박 후속주라고 또는 우리 카카오 후속주라고 우리 남겨주시면 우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결국은 우리 카카오도 주가가 바닥에서 미리미리 잡았더라면 우리 편안하게 들고 갈 수 있지만 지금은 우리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러한 순간들 이 대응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 매수부터 매도 우리 함께 참여하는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살펴볼게요.
자, 제2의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말고 또 다른 제2의 월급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월급 빼고 모든 것들이 다 상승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100만원 투자자금 소액 가지고도 제2의 월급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어 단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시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자, 재능 기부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매수부터 매도의 대응 전략들 다 알려드리면서 문자까지도 보내드리죠. 결국은 우리 이 대응을 함으로써 이 대응을 통한 수익이라는 것이 발생이 됩니다. 우리 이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면 월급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까도 보셨던 우리 계좌, 자, 꾸준하게 우리 수익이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고 복리 효과도 나오죠. 자, 우리 이 계좌 내역 잠깐만 살펴보면은, 자, 우리 지난 12월 달부터 2월 중순까지 약 두 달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수익 실현 금액이 5천만 원이 넘습니다. 자, 우리 자세하게 지난 12월부터 보면은 우리 12월 달 손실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월 달 1월 7일 날에 손실이 발생이 되고 또 300만 원, 500만 원 큰 수익도 우리 나오기도 했죠. 꾸준하게 쌓이고 쌓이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결국은 누적으로 쌓인 수익이 5천만 원에 달한다라는 건데, 우리 이와 같은 수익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다 드렸죠. 왼쪽에 보이시는 우리 텔레그램 방 단기 단타뿐만 아니고 스윙 종목 다양하게 전략을 드렸습니다. 2월 5일 날 우리 2월 5일 날 드렸던 일신석재를 비롯해서 삼부토건 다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정치인 관련주들 진양화학, 오파스넷, 또 우리 추가적으로 클로버. 자, 우리 이 클로버 종목 지금 상한가 랠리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우리 클로버 보세요. 우리 지난 2월 5일 날 클로봇이 2월 5일 날 상한가 29%, 우리 이때 장대 양봉 다음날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하루에 상한가 30%에서 추가적인 상승 50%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진양화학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대선 관련된 이슈가 있죠. 2월 5일날 17% 하루 아침에도 큰 수익이 나왔고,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우리 수익 꾸준하게 10%에서 30%에 달하는 큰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이 됐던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여기 여러분들도 함께 대응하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입장하는 방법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텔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기 입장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뿐만 아니고 실시간 우리 소통 정보방에서도 다양한 전략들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소통방을 통해서도 다 전략을 드렸는데, 우리 이와 같은 소통방 입장, 소통방이라고 마찬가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단타부터 소통방에서 수익 관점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보기 좋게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자, 우리 지난 3월달 우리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을 때 100만원 가지고 우리 7% 수익이면은 7만원입니다. 그죠? 우리 15% 수익이면은 15만원이죠. 우리 30% 상한가면은 30만원 수익입니다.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고 쌓이고 하면은 늘어나겠죠. 자, 우리 한 달 동안 매매했던 종목들 단순히 합산을 했더니 500%가 넘는다는 거. 자, 우리 100만원 가지고 차곡차곡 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은 5배, 100만원으로 5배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3월달 뿐만 아니고 4월달에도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자, 400%에 달하는 수익, 4배의 수익이 나왔죠. 근데 이것은 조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가 있죠. 왜? 모든 종목을 따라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복리 제가 한번 계산을 했는데, 자, 우리 100만원으로 시작을 하죠. 100만원으로 시작되는 우리 복리, 결국은 한 달에 하루에 한 번, 한 달 20거래 20일, 그죠? 하루에 한 번만 매매를 해도 또 수익은 5%, 우리 10% 이상 30% 큰 수익도 나올 수가 있지만, 우리 현실적으로 5% 정도만 수익을 내고 하루에 한 번, 한 달 기준 20번, 우리 100만원으로 이렇게 매매를 한다라고 계산을 해보면은 총 수익이 160만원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100만원으로 우리 160만원, 260만원, 100만원이 2.6배의 수익이 나올 수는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겠죠. 우리 5만원씩 꾸준하게, 자, 계속해서 5만원, 52,500원. 왜? 복리다 보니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수익도 5%에서 10.25, 15.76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차곡차곡 이렇게 발생이 되면서, 자, 2배 정도의 수익만 나와도, 자, 우리 2배 큰 수익. 자, 제가 계산을 단순히 이렇게 조금 해보면은 초기 투자 자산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으면 한 달 후에는 우리 200만원이 됩니다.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우리 400만원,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800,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1,600만원. 자, 그러면 순식간에 16배에 달하는 수익이 4개월입니다. 자, 우리 200만원으로 시작을 하면은 결국은 3,200만원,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기 마련인데, 자, 우리 100만원으로 우리 3개월이면은 그래도 10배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 1000만원, 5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 바로 이것이 다달이 월급에 달하는 그 이상의 수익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것이 우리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겠다라는 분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010-2557-3379 번호로 숫자 88번 또는 월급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